Good morning.
Good morning.
오늘 어제 어떻게 잘 잤어?
아, 어제 아 여기 오토바이 소리가 너무 심해.
그치. 여기 방음이 안 되더라. 바로 옆에 큰 도로가 있어가지고 좀 안 좋더라.
어, 그래서 집을 구할 때 약간 도로 옆은 피해야 될 것 같아.
맞아, 맞아.
어, 오토바이 소리가 너무 심해서
어,
중간에 좀 깼어.
그래.
음.
지금은 어디가?
지금은 우리 아침 먹으러 호텔 조식을 예약하진 않았거든. 왜냐면 페낭이 워낙 음식으로 유명한 곳이라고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호텔 조식을 먹을 바에 페낭식이나 뭐 말레이시아식 아침을 먹자 이래서 지금 여기 오리지널 카유 레스토랑이라고 페낭이 원조인 그 체인점인 음식점이 있거든.
어, 어, 어,
거기 가서 간단하게 말레이시아식 아침 먹어보자.
오케이.
이름이 오리지널 카유 나시 깐다르라는 곳인데 그 페낭 가면 나시 깐다르 진짜 맛있다고 막 사람들이 그랬는데 우리는 오늘 나시 깐다르는 아니고 아침을 먹어보자. 아침. 로티 바와라고 로티 찬나이를 시켰는데 로티 바와랑 로티 치즈를 시켰습니다.
오, 최첨단 시스템. 대박인데, 이거?
twelve. The meal you ordered has arrived.
와.
It is on tray one. Please pick up your meal. Delivering from near to far. I am about to deliver meal to nineteen. Please enjoy your meal.
오, 간다, 간다, 간다.
I am going to continue delivery.
오, 간다.
너무
와, 신기하다.
우리 꼬롱이는 지금 정신 팔렸어요. 너무 재밌지?
꼬맹아.
Scary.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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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무서웠어.
꼬롱이 무서워가지고 아빠 품에 안겼어요.
어, 무서웠죠.
내가 잡고 있을 테니까 오빠 저거 우리 거야.
뭐를?
우리 둘 다.
우리 거야?
어.
우리 거야?
어. 꼬롱이가 지금 무서워하고 있어요. 이 로봇을, 음식 배달 로봇을.
우리가 시킨 음식이 왔습니다. <laughs> 우리 꼬롱이 지금
어. 저 로봇에 음식 배달해주는 로봇에 지금 너무 무서워가지고.
로봇이 너무 무서워해서 <laughs> 내가 말도 하면서 오니까
어.
놀랬어요, 놀랬어요.
놀랬어요. 말도 안 다가와가지고. 먹는 걸로 풀어라. 그지? 먹으면서 인정해.
우리는 이제 아침 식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저희 첫 일정입니다.
첫 일정이 지금 첫 열 시 반 정도 됐고요. 음, 여기는 땡땡 콘도인데 <laugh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레이아웃이, 콘도 레이아웃이 현재 저희가 케이엘에서 살고 있는 집이랑 되게 비슷하더라고요. 사이즈도 그렇고. 주변을 보니까 좀 조용한 것 같긴 해요. 콘도들도 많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낭의 콘도는 어떨지 보시죠. <laughs>
Okay, this unit basically is one thousand eight hundred square feet, and then owner just.
Mm-hmm, mm-hmm.
첫 집을 보고 난 소감이 어땠어?
첫 집이 지금 사이즈가 저희 케이엘에 있는 집이랑 거의 비슷한데 음, 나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어, 괜찮지?
어, 되게 그 가격대도 되게 좋았고 음, 에이전트도 <laughs> 괜찮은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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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에이전트도 되게 친절하고, 왜냐면 우리가 연락을 하면서 이, 진짜 이상한 에이전트 많이 봤잖아, 페낭에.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어, 이 에이전트 그렇진 않았거든, 아직까지는.
음,
그래서 에이전트도 괜찮은 것 같고, 일단 집이 가격 대비 넓고, 그리고 집 주인이 살았던 거라 가지고 이때까지 한 번도 렌트한 적이 없대, 외국 사람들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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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집 주인들이 살아서 그런지 자기네들 집에 살았던 흔적이 되게 많아.
맞아.
다 자기네들이 뭐 인테리어도 했고 어, 그런 것들이 좀 보여서 살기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그 근처에 걸어 다닐 수 있는 음, 슈퍼마켓 되게 큰 게 있고 대형 마트가 있고, 그런 부분이 나는 되게 첫 집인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이 집을 기준으로 삼아서 이제 보면 될 것 같아.
어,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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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두 번째 집을 보러 왔습니다. 과연 어떨까요?
오!
오, 마셔.
My my children sometimes come here and sit.
우와!
야.
Here also got smoke. Dia tak kasih saya owner juga.
우와! 엄청 많네.
Saya, saya tak dengar. Oh, this owner have two house.
어, so, 아, same owner. 음. 빵 끝났어요. 너무 열심히 집을 보러 다녔나봐.
<laughs> 너무 열심히 집을 보러 다녀서 빵꾸 났어요, 양말에.
빵 끝났어요. 두 번째 집을 봤고 이제 세 번째 콘도로 왔습니다. 어, 여기는 음, 새로운 에이전트를 만날 예정이고, 이 콘도는 garden unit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좀 작을 것 같아.
어, 작아?
크진 않은 것 같은데 garden unit이랑 facility랑 바로 연결되어 있어서 꼬롱이 뭐 수영장 이용하고 이러기엔 좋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보죠.
오케이.
Uh, table kayak kayak. Ah.
뭐 볶음밥?
오케이.
오빠 파인애플 fried rice.
어, 좋아. 두유?
이게 두유 아닌 것 같은데, 그지? 지금 다들 넋이 나간 상태인데 밥을 저희가 못 먹어가지고 지금 시간이 한 시 반이거든요. 한 시 반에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먹고 또 다른 일정이 있어서 가야 되고, 써는 지금 열심히 꼬롱이 <laughs> 이유식을 중탕하는 중입니다. 따뜻하게 꼬롱이 같이 밥 먹고 우리 가자.
저희는 밥을, 점심을 급하게 먹고 지금 이제 네 번째, 네 번째 집을 보러 가고 있는 길입니다. 아, 날씨가 오전에 흐렸는데 오늘 낮이 되니까 날씨가 너무 좋네요. Hello.
다섯 번째 집이지?
다섯 번째 집.
번째 콘도.
와, 여기는 다 써도 되는 거네.
어, 여기에 다 써도 되는 건가? 아, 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마지막
나중에 유닛이지.
viewing입니다.
어, 밑에? 아, 밑에 바닥 이렇게 해놨네.
아, 그러네.
어, 어.
Mm.
The all furniture here included or 아, full furniture.
Yes, include full furniture. Yes, yes.
Okay. 동물 키웠나 봐.
만만치가 않네요.
지금 시간이
지금 시간이 오후 다섯 시가 다 됐습니다. 아, 만만치가 않네요.
예, 이제 일정이 다 끝났지.
오늘 이 하루 첫 번째 일정은, 첫날 일정은 다 끝났고, 근데 성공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희가 마음에 드는 집도 좀 있었고, 가격대도 뭐 괜찮은 것 같고, 페낭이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저희 기준에서는. 그래서 잘 negotiation을 해서 좀 원하는 집에 원하는 컨디션으로 계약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저희는 조금 쉬었다가 이제 아부를
음. 가족들이 <laughs> 페낭에 왔어요.
만나러 가야 됩니다.
네, 아부 가족들이 지금 페낭에 와가지고 저희 같이 저녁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아부 가족들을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아직 안 나왔고요.
아부가 저희를 따라서 저희 숙소로 같이 잡았어요.
페낭까지 왔다. 그러게요. 지키려고. 마스크 쓰지 마. 벗어?
안녕, 안녕, 안녕.
The big snack from Kelantan.
어, 어, from Kelantan. You went Kelantan?
Yes, outstation.
아, I love this one.
One week I was away <laughs> from
Oh, I love this one.
뭔데?
home.
이거 클란탄에서 사온 거래. 이거 진짜 맛있어.
오, 가자?
깨로볶이야, 깨로볶.
와, 오 진짜?
어, 진짜 맛있어. It's nice. 어, sedap.
Uh, fish crackers.
오, Fish.
Yeah. Thank you so much.
Yeah.
Thank you so much.
Let's go.
안녕. <laughs> 안녕.
안녕.
Yes, yes.
Yeah. Let's go.
Kiss. Kiss. Kiss
Kiss, kiss. Kiss, kiss.
Kiss.
저는 지금 제가 구글에서 <laughs> 찾은 해산물 레스토랑인데.
어. 아, 자기가 찾은 거야?
어, 내가 찾은 거야.
아, 그래?
어, 얘 따라 우리 둘 다 페낭 출신이 아니잖아 지금.
어.
그래서 그 아부도 먹을 수 있고 우리도 먹을 수 있는 할랄 음식을 선택해야 돼서 seafood 레스토랑을 선택했고 이칸 바카르라는 이름의 이두르 이칸 바카르라는 레스토랑을 가고 있습니다.
어. 어. 아.
Tengok meja kakak ni meja mana tadi? Meja lima.
Which fish you want?
아, 아, you can choose. You can choose.
You can choose. Two fish?
Ah, see. Yes, two fish.
Are you hungry?
Yes, hungry.
Hungry? <laughs>
Ni nak ambil order ni. Okey, nak ikan apa tu?
Ah, yang ni steam halia boleh?
Boleh?
Ah, ni steam halia.
Bawal steam halia lagi.
이렇게 나오네.
잘
Cheers.
Cheers.
Cheers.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in Penang.
What is the name?
This one letak seribu.
Letak seribu. You text me later.
Dah ada tiga dekat.
아, 오징어 튀김. 아,
Sini.
Wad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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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duh.
Hi.
저희는 저녁 식사를 마치고 숙소로 돌아왔고요. 꼬롱이는 지금 많이 기절했습니다. 자, 오늘 그 페낭 콘도들을 봤잖아. 어땠어?
네, 콘도들을 거의 다섯 군데 콘도들을 봤고요. 어, 생각보다 어, 괜찮은 유닛들이 몇 개는 있었어요.
그치.
어, 괜찮은 유닛들이 몇 개는 있어서 어, 내일도 사실 유닛을 저희가 한 세 군데 정도 볼 예정인데 보고 나서 어, 비교를 해서 다음 주대로 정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예상했던 것보다는 집 컨디션이 괜찮은 컨디션의 집들이 많아서 어, 어렵지 않게 집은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음.
이제 오늘, 내일은 이제 오늘보다 조금은 이렇게 스피드하게 안 봐도 되잖아.
음. 그리고 한 집이 한 집이 또 취소를 해가지고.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은 이제 또 다른 몇 곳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서 그만할게요.
Good night.
Good night.